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 그리고 무대를 폭파한 가수왕이 탄생했다. 장구의 신 박서진이 엠비엔 현역가왕 이 위 왕좌를 차지하며 또 한 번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그가 만든 마지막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축제였다. 장구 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무대는 그의 것이 되었고 관객들은 완전히 그의 리듬 속으로 빠져들었다. 지난 이십오 일 현역가왕 이 위 마지막 무대가 열렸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긴장감이 감돌았고 톱 칠 가수들은 각자의 필살기를 준비했다. 하지만 모두가 주목한 것은 단 하나, 바로 장구의 신 박서진이었다. 그는 마지막 무대에서 자신의 색깔을 가장 강렬하게 보여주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주저없이 장구를 들었다. 이날 박서진이 선택한 곡은 한국 전통 가락의 정수를 담은 흥타령이었다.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이 반짝였고 가창력과 장구 퍼포먼스가 하나가 되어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냈다. 그가 장구를 치며 리드미컬하게 몸을 움직이는 순간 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다. 무대 한가운데에서 농악과 사자춤까지 선보이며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퍼포먼스를 펼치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 같았다. 심사위원 윤명선은 감격한 듯 말했다. 정말 잘 놀고 감동을 최고로 잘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런 무대를 볼 수 있다니 가왕이 맞습니다. 그는 최고점 구십팔 점, 최저점 팔십 점을 받으며 무대의 절정을 장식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였다. 바로 국민들의 선택이 남아있었다. 투표 결과, 국민이 만든 가왕, 실시간 문자 투표가 집계되는 동안 스튜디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관객과 시청자들은 손에 땀을 쥐고 결과 발표를 기다렸다. 마침내 발표된 총 투표수는 무려 이백사십삼만 사천팔백사 표, 그리고 그중 삼십구만 육천삼백오십구 표를 차지하며 최종 점수 사천오백칠십사 점으로 가왕의 자리에 오른 이는 바로 박서진이었다. 순간적으로 객석에서 환호성과 눈물이 뒤섞인 감동의 물결이 터져나왔다. 그 누구보다도 간절했던 우승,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자격 있는 가왕. 박서진은 자신을 선택해준 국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우승할 줄 몰라서 소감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결과라는 점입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톱 칠에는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이 함께 이름을 올렸다. 하지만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고 가왕의 자리에 오른 이는 단연 박서진이었다. 국내를 넘어 세계로 흥타령 위 미래는? 박서진의 우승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승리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통음악과 현대적 감각이 결합된 흥타령 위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다. 그의 무대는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고, 팬들은 이제 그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를 품기 시작했다. 이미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이런 무대는 역사에 남아야 한다. 흥이 절로 나는 무대. 이게 바로 대한민국 흥타령이다. 미국에서 춤추면서 봤어요. 이제는 세계적인 무대로 가야 해요. 해외 팬들의 관심도 뜨거웠다. 일본과 동남아시아의 팬들도 박서진의 무대에 감동을 표하며 그의 공연을 직접 보고 싶다는 의견을 남겼다. 박서진은 가왕으로서의 위엄뿐만 아니라 선한 영향력도 널리 펼치고 있다. 그는 사천시 홍보대사로서 꾸준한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가며 팬클럽 닷별과 함께 지역사회를 위한 선행을 실천하고 있다. 사천시에는 그의 이름을 딴 박서진 길이 조성될 만큼 그의 존재감은 대단하다. 현역가왕 이 위 우승으로 다시 한번 정점을 찍은 박서진. 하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천이십오 년 한일가왕전에 출전하며 국제 무대에서도 그의 실력을 입증할 예정이다. 또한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대한민국 전통 가락의 멋을 널리 알릴 계획이다. 박서진이 보여준 흥타령 위밤. 그 전율은 쉽게 가시지 않을 것이다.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가수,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퍼포머 박서진. 그의 앞날이 더욱 빛나길 바라며 우리 모두가 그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자. 박서진, 가왕 이 우승 진심으로 축하합니다.